팔장 들여 세우고 옥추문을 열 때에는 정신 차리지 어려우리라. 구천응원 내성보화천존, 상청영보천존, 태청도덕천존, 만법교주, 동화교주, 대법천사, 신공교제 허진군, 홍제구천사, 허정장천사, 정양허진군, 해경백진인, 낙양살진인, 주례등천군, 판부신천군, 비첩장천군, 월패주천군, 통연교주신조사, 청미교주 주원군, 청미교주 위원군, 통연전 교마원군, 홍원교주 노진군, 홍원교주 갈진군, 신소전교 종려진선, 화덕천사천군, 옥부유천군, 영임이대천군, 뇌문구원수, 뇌문필원수, 영관마원수, 도덕조원수, 호구왕고이원수, 혼원방원수, 인성강원수, 태세은원수, 선봉이원수, 맹렬철원수, 풍륜주원수, 지기양원수, 낭령관원수, 충익장원수, 풍신유원수, 활락왕원수, 신뢰석원수, 감생고원수, 소고백마대장군, 칙속 칙속 어멈극급 여울령, 칙속 칙속 어멈극급 여울령, 칙속 칙속 어멈극급 여울령. 증산상제 미륵도전 부인 강대훈.
입니다. 저번 시간 귀티나는 여자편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귀티나는 남자편을 준비했습니다. 남자의 귀티는 선천적 또는 후천적이면 모두